내 바람이라면 너 눈물인가 봐. 난 구름이라면 넌 꽃잎인가 봐. 부르지도 마 나의 이름을 이젠 정말 들리지 않아. 생각지도 마 지난 일들을 돌아누운 우리 사랑을. 내 바람이라면 너 이별인가 봐. 난 구름이라면 넌 구름인가 봐.
들레 오랜만에 누워보는군.
아이 몰라요. 부르지도 마 나의 이름을 이젠 정말 들리지 않아. 생각지도 마 지난 일들을 돌아누운 우리 사랑을. 내 구름이라면 너 이별인가 봐. 난 하늘이라면 넌 구름인가 봐.
구름인가 봐.
네. 아유, 고맙습니다. 네, 네네네. 제가 전달할게요. 네, 네, 알아서 줄게요. 네. 아유, 고맙습니다. 혹시 색깔을 잘못 보신 거 아닌가요? 네, 천만 원. 아, 예. 음. 음. 돈이 다 떨어졌으면 얼른 집구석으로 돌아와야지. 뻔뻔하네. <laughs> 고맙고 감사합니다. 뭐. 음. 블레시, 이제 한 열 곡만 하면 이십만 원 나와.
아, 그래요?
음. 우리 버드님 너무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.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음. 음. 지금 니코틴이 떨어져갖고 담배 피고 있어요. <laughs> 다음 노래 진행할게요.
하나 뭐 할까요? 그대 먼 곳에 하나 더 할까요?
근데 그것도 괜찮죠. 오늘 팝송 중에 진추와 갑을 One Summer Night 그거 한번 해볼까요?
나 영어를 모르는.
아, 그런가요? 네, 한국 노래 할게요. 네.
먼 곳에 있지 않아요. 내 곁에 가까이 있어요. 하지만 안을 수 없네요. 그대 마음은 아주 먼 곳에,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없이 빠진 모습으로 나 몹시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. 내 곁에 없나요? 먼 곳에 있나요?
사랑도 생각했어요. 영혼도 생각했어요. 하지만 참을 수 없네요. 그대 생각은 아주 먼 곳에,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넋이 빠진 모습으로 땀없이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. 내 곁에 없나요? 먼 곳에 있나요? 먼 곳에 있나요?
최고예요.
좀 옆으로 좀 가까이 좀 와요.
예, 아유, 고맙습니다. 네.
내 옆으로.
아유, 세상에 이렇게 큰 돈을, 어, 정말.
아유, 아유, 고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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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저한테 주시면 제가 갖고 있을게요.
감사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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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우리 잘 어울, 예, 조심해서, 예. 우리 잘 어울리나 봐요.
예.
아.
숙소 잡으셨나요? 없으시면 온천장 저거 삼백이 호 비어 있습니다. 예, 예. 우리 갈 동안만 쓰세요. 네네. 아, 고맙습니다. 같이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난 날 그리워하는 것은 아쉬움이야. 바람소리 피어 나는 한 송이 꽃처럼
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네. 그렇게 좋던 날이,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. 이렇게 그리운 날이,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, 이제는 지워버렸나.
헤매이는 것은 사랑일 거야. 바람 속에 피어 나는 한 송이 꽃처럼
이따금씩 그 사람 나 생각나게 하네. 그렇게 좋던 날이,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. 이렇게 그리운 날이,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, 이제는 지워버렸나.
박수 한번 쳐주세요. 멋있다. 최고. 모든 얘기를 이제 잊어야 그 슬픈 얼굴도
그 사람 이제 떠나갔기에 그렇게 좋던 날이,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. 이렇게 그리운 날이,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, 이제는 지워버렸나. 그렇게 좋던 날이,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. 이렇게 그리운 날이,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, 이제는 지워버렸나.
홀로 사는 새야
새야
갈 곳을 잊었나
하얀 바다 새야 힘없는 소리로 홀로 우는 새야
새야
빗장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 가도 없는데 바다도 잠이 드는데 새는 왜 날개짓 하면서 저렇게 날아만 다닐까. 새야 해지고 어두운데 새야 어디로 떠나갈까. 새야 달마저 기우는데 새야
아픈 밤 어이 하나 새야
홀로 나는 새야.
죄송합니다.
갈 곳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 힘없는 소리로 홀로 우는 새야
새야
빗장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. 목이 안 되면 몸으로 돼야지.
어디가 가도 없는데 바다도 잠이 드는데 새는 왜
날개짓 하면서
저렇게 날아만 다닐까. 새야 해지고 어두운데 새야
어디로 떠나갈까.
새야
달마저 기우는데 새야 아픈 밤 어디 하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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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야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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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야 오빠 아, 아, 새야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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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야 새야.
어, 지금 저희가 여기 먼지가 너무 많아서 어, 이게 목소리가 지금 많이 안 나와요. 그래도 그래도 이 정도는 잘했지, 그죠? 가수들 여기 와서 노래 한 곡만 시켜봐요. 목소리 다 가요. 우리니까 하는 거야, 그쵸?
제정신이 아니죠, 지금. 네.
죽는 똥 나오는 줄 알아.
음, 마지막 곡은 그대 그리고 나라는 노래로 이렇게 같이 한번 해볼까요?
그대 그리고나.
네. 어쨌든 어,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고요. 어, 내일 모레도 합니다. 어, 저희들 내일부터는 일찍 할 거예요. 새벽 네 시부터 시작해요. 그러니까 좀 많이 <laughs> 좋아해 주시고 우리 저 버드님과 많은 사랑을 주셔가지고 이제는 우리 버드님도 이제 어, 좀 더 어, 여러분에게 열정적으로 하지만 중요한 거는 몸이 너무 힘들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저희가 땜빵하고 있는 중이에요. 어, 조금 용서를 해주시고 어, 오늘만 있는 게 아니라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풀로 지금 일정을 잡아가지고 하루도 못 쉽니다. 그래서 어, 레이디 퍼스트, 여자를 아끼는 마음에 우리 이제 우리가 조금 대타로 하고 있습니다. 이해하실 수 있죠? 예, 고맙습니다. 내일은 조금만 열 시쯤부터는 시작할 겁니다. 예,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마지막 곡으로 그대 그리고 나하고 저희들 물러가겠습니다. 함께.
아, 아 감사합니다.
음, 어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예, 이제 이만 원만 더 벌면 된다.
저희 결혼식에 와주신 모든 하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느지막이 만난 사이만큼 열심히 잘 살아볼게요.
아, 정말 음.
어울려요? 내가 아깝지 않아요? 에라이 씨.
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너는 안 돼밖에 모르냐?
음, 저는 하늘이 무너져도 저는 아무리 미스코리아, 아, 고맙습니다.
아, 어, 감사합니다.
미스코, 미스코리아가 와도 저는 흔들리지 않습니다.
어.
오직 저는 버드리밖에 없어요.
오직 하나뿐인 버드리. 어이.
당연하지. 돈 있지. 얼굴 이쁘지. 네? 어디 흠잡을 데가 없잖아.
버드리 언니 그럼 뭐예요? 오빠 같은 사람이 한둘이냐고요. 버드리 언니가 오죽하면은 버드리 언니가 시집을 안 가냐고요.
그건 그런가?
<laughs>
<laughs> 자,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요. 어, 저희들이 조금 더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내일은 주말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와서 정신 빠놓고 제정신 없이 멀리서 찾아주셔서 저희들에게 큰 돈을 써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저희들은 물러가겠습니다. 어, 내일 여러분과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대단히 고맙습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